네, 오늘 전할 하나님 말씀은요, 본문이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설교 제목은 이미 형통한 인생이란 제목으로 말씀 전할게요. 우리, 어, 성경 읽을 때 우리 다 같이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 중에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하는 찬송가 아세요? 이게 번안곡인데요. 이 찬송 가사가 너무 아름다워요. 이분이, 이 가사를 쓴 분이 패니 크로스비라는 분인데요. 이분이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실명을 하셔서 장님이 되셨어요. 선교사인 이분이요, 약 팔천여 곡의 찬송가를 쓰셨는데요. 우리가 아는 게 어떤 거냐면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이것도 이분이 쓰셨고, 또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하는 찬송가 아시죠? 또 오 신실하신 주, 또 예수 나를 위하여 라는 찬송가 아세요? 또 예수께로 가면, 또 인애하신 구세주여, 그리고 나의 영원하신 기업, 이것도 이분이 쓰신 한국 찬송가인데요. 정말 많은 곡을 이분이 어, 쓰셨어요. 근데 특별히 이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이라는 이 곡은요, 이분이 생활이 아주 어려웠을 때 이 단돈 오 불이 없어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누군가 배를 눌렀어요. 그리고 이분이 그때도 찬송가 가사를 쓰고 했으니까 어떤 분이 오셔서 내가 당신이 쓴 이 곡을 너무 좋아합니다 하면서 방문했던 거예요. 근데 이분이 감사의 표현으로 이분에게 손에 뭔가를 쥐어주고 가셨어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오 불이었어요.
이분이 그때 이 기도의 응답을 섬세히 들어주시는 이 주님의 그 손길을 받고 영감이 떠올라서 쓴 가사가 바로 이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이라는 찬송가예요. 그런데 이 찬송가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이게 영어로요. Whatever, 제 발음이 좀 안 좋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Befall me. 무슨 일이 나에게 닥쳐도 Jesus does all things well. 예수님이 그 상황을 선하게 통과하게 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요, 만사형통 보통 이렇게 하면요, 모든 일이 잘 풀리겠구나, 혹은 앞으로 아무 힘든 일이 일어나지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찬송을 지은 이 패니 크로스비는 그런 의미로 이 가사를 쓴 게 아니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라는 이 전제를 놓고 써내려간 거예요. 즉 성공이라는 결과에 강조점을 둔 게 아니라 어떤 일이든지 헤쳐나갈 수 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그게 형통이다. 이런 의미로 이 노랫말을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고달프던지 상황이 거꾸러졌던지 아프던지 망하든지 예수님이 동행하시면 반드시 그 상황은 주님과 함께 뚫고 지나가게 된다, 이런 의미예요. 브레이크스루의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형통의 이유는 상황에 있지 않아요. 형통함은 예수님이 인도하는 것, 그 자체, 그 과정을 의미해요. 근데 이걸 너무 잘 보여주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함께 오늘 본문을 살펴, 살펴보면서 자칫 우리가 오해할 수도 있는 이 형통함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이천이십육 년을 제대로 형통한 해로 맞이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본문은요, 창세기 삼십구 장의 일부분이에요. 이 창세기 삼십구 장은요, 특별히 이 형통이라는 개념을 아주 집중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장이에요. 이 히브리어로, 제가 히브리어 발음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찰라크? 맞나요, 목사님? 찰라흐? 이런 개념인데요. 이게 말씀드린 대로 문제가 없다 이런 뜻이 아니라 가로막힌 걸 뚫고 나가다, 막힘없이 진행되다, 이런 의미예요. 그리고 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 한 사 회 정도 이 의미가 강조되고 있는데, 특별히 성경에서 한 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한 개념을 집중적으로 포커스한 경우가 드물어요. 근데 이 창세기 삼십구 장은 요셉이라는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형통함에 대한 메시지를 아주 깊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먼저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의 사람의 집에 있으니. 이 요셉은요, 간단히 얘기하면 야곱의 그 열두 아들 중에서 특별히 아버지 사랑을 가장 많이 받았던 아들이에요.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 요셉이 높아질 것을 꿈으로 보여줘요. 하지만 그 꿈 때문에 이제 꿈을 얘기하게 되죠. 형들의 질투를 받아서 오히려 형들의 미움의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의 노예로 끌려가게 돼요. 그리고 애굽의 시위대장, 경호실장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시위대장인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나온 구절이 바로 오늘 구절이에요. 근데 지금 상황은 전혀 형통하지 않은 분위기예요. 그렇죠? 왜냐하면 형들에게 미움받고 배신당하고 질투받아서 노예로 팔려간 상황이니까 우리의 상식선에서 형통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성경은 이 상태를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자, 이것만 봐도 오늘 삼십구 장에서 본 형통함의 의미가 단순히 상황이 잘 풀리는 것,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게 아니란 걸 우리는 짐작할 수 있어요. 자, 제가 오늘 이 창세기 삼십구 장을 통해서 살펴볼 형통의 세 가지 개념이 있는데 이 이 절에 첫 번째 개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형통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는 형통을 종종 인간의 입장에서 정의해요. 예를 들면 어려움 없이 성공을 누린다. 이럴 때 형통이라는 단어 쓰죠. 또 공부 잘하고 돈 잘 벌고 일 술술 잘 풀리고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건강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사랑받고 뭐 이런 걸 우리는 형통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모든 잘됨이 인간으로부터 시작된 거라면 그건 형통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는 우리의 기준으로 봤을 때 형통한 게 이런 거니까 주여 이렇게 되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역사하세요. 라고 형통을 하나님께 오더한다는 거죠. 우리가 먼저 형통함에 대한 정의를 내린 다음에 그 형통함이 이루어지도록 전능하신 하나님 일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니까요. 형통이 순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절을 가만히 보면요. 형통을 말하는 순서가 분명해요. 보세요. 요셉이 형통해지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쓰지 않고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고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형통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는 거예요. 형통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당시 요셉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셉은 지금 꿈을 이룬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렇다고 문제가 해결된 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형들에게 버림받아서 은 이십에 팔려서 애굽으로 끌려온 노예의 신분이었어요. 자유도 없고 선택권도 없고 무슨 일을 계획할 수도 없는 상태였어요. 이런 상태는 우리가 사실 형통이라고 보기보다 오히려 망가진 인생으로 보고 하죠. 그렇죠? 근데 성경은 바로 이 자리에 있는 요셉을 향해서 당당하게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왜죠? 상황 때문에? 환경이 좋아졌기 때문에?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일이 잘 풀려요. 아주 형통합니다. 지금은 이런저런 사정이 좋지 않아요. 정말 형통하지 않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형통을 그런 관점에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형통은 일이 잘 풀리느냐 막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예요. 그래서 성경은 본문의 요셉이 환경은 무너졌더라도 형통함은 무너지지 않은 거라고 보는 거예요. 결국 형통은 요셉이 붙잡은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을 붙잡고 계셨다는 증거였어요. 그래서 형통은 인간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은혜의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여러분 형통하세요? 아멘이세요? 네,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는다면 형통하세요란 질문에 지금처럼 다 같이 아멘이라고 답하셔야 돼요. 형통은 하나님이 먼저 시작한 그 자체를 의미하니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먼저 시작한 게 뭘까요? 하나님이 시작한 사랑, 하나님이 시작한 손 내밈, 하나님이 시작한 모든 관계가 바로 형통이에요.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였음이니라. 여러분, 우리는요, 형통함을 구하는 걸 목적으로 삼아야 될 게 아니라 이미 형통한 존재라는 걸 상기해야 돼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시작한 이 형통함을 알고 감사로 누리는 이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삼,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첫 번째 형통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 것이라고 했는데, 그럼 두 번째 알 수 있는 형통의 개념은 뭘까요? 그건 바로 형통은 삶을 통해 드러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삼십구 장 삼 절 제가 다시 읽어볼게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여러분, 여기서 주목하고 싶은 구절이 이거예요. 그의 주인이 보았더라. 요셉이 주인에게 나랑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난 형통한 사람입니다 라고 말한 기록이 없어요. 자, 그렇다면 요셉은 자기와 하나님 사이를 애써서 설명하려고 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요, 그의 주인이 요셉이 형통한 걸 보았다라고 지금 성경이 쓰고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고 요셉을 형통하게 하는 걸 보디발이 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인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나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었나요? 아니에요. 그리고 평상시 이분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알던 사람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의 눈에 요셉이, 요셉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 게 보였다는 거예요. 요셉은요, 사람들을 모아놓고 자기 신앙을 설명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본문 전체를 보면요, 요셉은 자기가 맡은 일을 대충 하지 않았고요, 자기 자리에서 성실함을 놓지도 않았어요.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자기 삶을 망가뜨리지 않았어요. 그런 그의 삶의 누적 속에서 사람들은, 특히 이 보디발은, 주인은 보고 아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의 삶에 보이지 않는 어떤 손이 함께하고 있구나. 여러분, 진짜 형통은 입으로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형통은 나 형통해, 나 잘나가, 이런 식의 드러냄이 아니라 그 삶이 말해주는 것. 설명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알아보게 되는 것, 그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시잖아요. 굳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 나 예수 믿는다, 나 매일 성경 읽는다 하지 않아도요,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지 않는 동료나 상사가 알 수 있다, 없다?
어, 제가 쭉 설명했는데 <laughs> 있어요.
아멘.
있다고 말씀하셔야 돼요.
아멘.
<laughs> 있다는 거예요. 이 본문이 얘기하잖아요. 왜냐하면 형통이 삶으로 드러나기 때문이에요.
주여.
오늘 본문이 정확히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도 우리 일상 삶의 단면에서 하나님 함께 하심의 증거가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인생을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아니, 보여요. 그래서 이 유명한 복음 전도자 디엘 무디 목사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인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 살아있는 성경이다.
아멘.
여러분, 믿지 않는 분은 성경을 안 읽어요. 뭘 보고 하나님 일하심을 알겠어요? A Christian is the only Bible some people will ever read. 우리가 그들에게 바이블이에요. 삶으로 살아내는.
아멘.
의외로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 삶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기사를 보면 아, 내가 믿었던 그 목사님 이럴 수가 없다, 이런 기사를 왜 기자가 썼을까요? 기대를 했기 때문이잖아요. 자, 하나님 믿는 사람을 사람들은 기대해요. 진짜 잘 믿는 사람이 삶을 잘 살아주고 우리의 롤모델이 되기를 기대, 자기도 모르게 기대하고 있어요. 우리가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누릴 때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어, 뭐지? 저 사람의 저 평안함, 저 성실함, 저 자존감, 저 두려움 없음, 저 사랑, 저 인내. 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 성령의 증거와 열매가 우리 삶에서 뿜어져 나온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함께 하심의 증거로요.
아멘. 주여.
이건요, 뭐 하나님이 내 오늘의 삶에 잘 드러나라, 얍! 이런 주문의 결과가 아니에요. 이건 하루하루 일상에 쌓여져 나가고 내 안에 주님의 자리가 커지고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결과예요. 그래서 바울은요, 고린도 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이걸 이렇게 불렀어요. 그리스도인의 향기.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향기는 우러나오는 거예요. 향수가 아니에요. 억지로 뿌려서 그 냄새 주인이 나인 것처럼 꾸미는 그런 향수가 아니라 내 안에 스며 나오는 거예요.
주여.
이 과일 바구니에서 과일 냄새 나고 화장실에서 분뇨 냄새가 나는 것처럼 우리가 품고 있는 그 내용의 향기가 스며 나오는 거예요.
주여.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멘.
맞죠?
아멘.
우리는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향기예요.
아멘.
우리에게서 주님의 향기가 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향기를 누군가 맡고 주님을 믿을 수 있는 동기가 되기를, 그런 한 해 되기를, 그런 성령 충만한 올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형통은 뭐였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 그리고 삶을 통해 드러나는 것. 그 다음 본문이 보여주는 개념은 뭐냐면요, 상황을 넘어서는 관계예요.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제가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아멘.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자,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서 신뢰를 받던 요셉이요, 보디발 아내의 유혹을 거절한 대가로 억울하게 강간 미수범으로 몰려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형들에게 버림받고 노예로 팔리고 애굽 시위대장 집에 붙들려 가게 된 요셉은 이제 성폭력범으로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질투, 배신, 노예살이, 거짓 누명, 감옥, 이런 단어로 점철된 요셉의 인생은 사실은 형통커녕 점점 밑바닥 나락으로 빠진 듯한 모양새예요. 사실 노예였던 요셉, 요셉이 이제 감옥의 죄수가 됐다? 이제 더 이상 나빠질 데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아마 이쯤 되면 아, 요셉의 형통은 끝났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말을 더 이상 할 수 없겠다 라고 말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성경은 놀랍게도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선포를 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신다.
아멘.
여호와께서 범사에 요셉을 형통하게 하신다.
아멘.
본문은 설명하지 않아요. 왜 이 최악의 상황이 형통함인지 설득하지도 않고 그저 반복해서 선언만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만약에 형통이 상황이 좋아지는 문제였다면 형통이 여기서 끝나야 돼요.
만약 형통이 형편이 풀리는 문제였다면 감옥은 형통의 자리일 수가 없어요. 근데 성경은 감옥 한가운데 있는 이 강간 미수범의 누명을 쓴 요셉을 향해서 여전히 똑같은 선포를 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있다. 왜? 형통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이기 때문이에요. 요셉의 인생이 여러모로 바뀌었어요. 맞아요. 자리나 신분도 내려간 것도 맞아요. 부잣집 아들에서 노예로 내려갔고 노예에서 죄수로 이제 더 이상 갈 곳도 없어요. 근데 변하지 않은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하나님과 요셉의 관계예요. 사람들은 요셉을 버렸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떠나지 않으셨기 때문이에요. 상황은 요셉을 가두었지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무너뜨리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형통은요, 상황이 무너질 때 사라지는 게 아니라 상황이 무너질 때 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형통을 환경으로만 정의하면 우리 인생은 늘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요, 상황이 언제든 바뀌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괜찮아 보여도 내일은 또 감옥 같은 현실이 다가올 수도 있거든요. 오늘이 편안해도 또 다시 두려운 상황에 도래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형통을 하나님과의 관계로 이해하면요, 인생이 흔들려도 형통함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형통은 영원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 살아계심을 믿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어디세요? 유혹이 다가오는 자리인가요? 혹시 억울한 자리인가요? 앞이 보이지 않는 자리인가요? 혹시 감옥처럼 느껴지는 자리인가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통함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와 함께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형통은 바로 그 하나님이 함께하신 자체니까. 그래서 성경에 말하는 형통은 단순히 잘 풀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끝까지 이어지는 주님의 동행입니다. 그리고 그 형통함은요, 어떤 상황도 끊어낼 수 없는 영원한 관계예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여러분 다 아시죠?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돈만 잘 벌면 된다. 평가만 잘 받으면 된다. 좋은 학교만 들어가면 된다. 금메달만 따면 된다. 뭐 수익만 내면 된다. 안 걸리면 된다. 이런 얘기 우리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이 말들은요, 결과를 중시하는 사회에서 흔히 들어볼 수 있는 말이에요. 이 말들은 말 그대로 결과만을 중시하고 최우선시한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어요. 그리고 속담 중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 개같이 벌어서 정승처럼 쓰면 된다. 이게 바로 결과만을 중시하는 말인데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렇게 살면 안 돼요. 이건 하나님이 원하는 형통한 삶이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그동안 성경을 읽으면서 요셉이 형통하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혹시 그가 총리가 돼서 형통하다고 생각하신 건 아니시죠? 그 모든 역경을 딛고 그래도 장관급에 올라가서 출세하고 성공했으니까 요셉이 형통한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셨다면 그거는 결과 중심의 사고였던 거예요. 오늘 성경은요, 아주 정확히 말해주고 있어요. 요셉의 형통은 하나님이 시작한 거다. 요셉의 형통은 삶으로 드러난 거다. 요셉의 형통은 상황을 넘어선 하나님과의 관계다. 그래서요, 여러분, 우리는 벌써 형통한 인생이에요. 우리는 이미 형통한 인생이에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이미 형통한 인생이에요. 형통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전력 질주하는 삶은 세상에서 말하는 결과 중심주의적 삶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피곤해요. 이제 우리는요, 그 경쟁의 트랙에서 내려와서 내 노력으로 형통함을 얻어낼 궁리를 하는 대신에 우리가 이미 형통한 삶의 주인공을, 주인공임을 믿으셔야 돼요. 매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감사를 넘치게 드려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원하시는 삶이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예수를 믿고 또 그의 영인 성령이 함께하는 이미 형통한 삶을 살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그리고 그 하나님이 함께하다 못해 내 안에 살아계시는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미 형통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모두 우리가 이미 형통한 삶을 살고 있음을 알고 그 인생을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런 이천이십육 년이 되시길, 그런 매일매일이 되시길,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